안녕하세요. 산마루 텃밭입니다. 지금 아카시아가 지금 채취를 해서 효소를 담그려고 했는데 아카시아가 조금 시간이 지난 듯 하기도 합니다. 지금 물론 괜찮은 것도 있고요. 지금 벌들이 지금 와가지고 열심히 꿀을 따고 있죠. 꿀을 따고 있는데 지금 요런 것들은 괜찮습니다. 요런 것들은 괜찮고, 요런 것들은 지금 아직까지 괜찮죠. 이런 것들을 채취를 해가지고 효소를 담아볼까 합니다. 아카시아는 이제 가시가 있죠. 가시가 있으니 조심을 해야 됩니다. 저희 산마루 숲속 텃밭에 지금 맨 아랫부분에는 이렇게 지금 대나무가 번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상당 부분 밭을 잠식하였는데요. 저는 <coughs> 이 대나무를 제가 이 밭에 한 번씩 방문할 때마다 한 두세 개씩만 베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도 절대 서두르지 않고 뿌리 번지는 걸 막고 제가 영역을 조금씩 넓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서두르지 않겠습니다. 이것이 이 저수지 가에 있는 이 구기자 나무입니다. 구기자 나무인데 지금 이 온통 이 사위질빵 덩굴이 감아가지고 이거 구기자가 제대로 열릴지 모르겠습니다. 구기자 나무는 지금 굉장히 뿌리가 굵고 오래된 나무인데 제가 요 사위 질빵들을 좀 밑에서부터 끊어버리고 좀 구기자가 잘 자랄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